자산의 뜻을 한번 풀어볼게요. 재물자, 나을산. 개인이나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유형무형의 유가치물이라고 정의되고 있는데, 쉽게 말하면 돈이 되는 물건 또는 권리라고 생각하면 되고, 회계에서는 자산이라고 사용하지만 일상에서는 재산이라는 말을 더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산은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나눠지는데, 유동은 움직인다, 비유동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이죠. 회계어로 풀어보면 유동자산은 돈으로 빨리 바꾸기 쉬운 자산이고, 비유동자산은 돈으로 바꾸려면 비교적 오래 걸리는 자산이에요. 회계에서 돈이 빨리 된다, 늦게 된다의 기준은 일 년으로 잡아놨어요. 그래서 일 년 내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면 유동자산, 그렇지 않다면 비유동자산으로 분류를 하는 거죠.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일 년의 기준이 내가 그 자산을 얻은 날이 아니라 얻은 날이 속한 연도의 결산일 기준, 즉 일반적으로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일 년을 계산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회계에서 돈을 빌려주고 받을 권리가 생겼을 때 장부에는 대여금이라고 적게 되는데, 이 돈을 일 년 내로 받을 거라면 유동자산으로 분류되는 단기대여금, 그 이후에 받을 거라면 비유동자산으로 분류되는 장기대여금이라고 적습니다. 여러분들은 A가 A의 장부에 뭐라고 적어야 할지 한번 맞춰보실게요. A가 B에게 돈을 빌려준 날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입니다. 그리고 A는 이렇게 얘기하죠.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까지 갚아야 돼? 자, 그럼 여기서 A의 장부에는 이 대여금을 단기 대여금이라고 적을까요? 장기 대여금이라고 적을까요? 일 년 이내이니 당연히 단기 대여금이라고 적고 그 오른쪽에 B에게 받을 돈 있음 이렇게 적어 놓겠죠. 자, 그럼 동일하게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에 돈을 빌려주고 이십이 년 유월 일일까지 갚아야 돼? 라고 했다고 하면 A의 장부에는 뭐라고 적어야 될까요? 장기대여금이라고 적겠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사일 날 돈을 빌려주고 이십일 년 유월 일일까지 갚아 라고 했다면 이때는 A의 장부에 뭐라고 적어야 될까요? 어, 빌려준 날을 기준으로는 일 년이 넘었으니까 단기대여금이 아니라 장기대여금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장기와 단기를 나누는 기준은 거래가 일어난 연도의 결산일이라고 말씀드렸죠. 즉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돈을 받을 수 있는 날짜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은 일 년 이내이므로 A의 장부에는 단기대여금이라고 적는 게 맞습니다.
자산의 종류는 앞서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봤는데요. 유동자산에는 두 가지, 비유동자산에는 네 가지, 총 여섯 가지로 다시 분류가 됩니다. 앞으로 하나씩 배울 거니까 여기서는 간단하게만 보고 갈게요. 당좌자산은 당장 돈이 되는 자산, 재고자산은 팔려고 가지고 있는 자산, 투자자산은 투자하려고 가지고 있는 자산, 유형자산은 사용하려고 가지고 있는 자산, 무형자산은 형태가 없는 자산, 기타 비유동자산은 투자 유형, 무형자산에 포함되지 않는 나머지 비유동자산이에요. 이렇게 보면 간단하죠? 첫 번째 당좌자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당좌자산은 영어로는 quick assets 이라고 하고 한글말로 풀어보면 빠른 자산이라는 뜻이에요. 판매 과정을 거치지 않고 결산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현금화되는 모든 자산이라는 정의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당좌자산은 쉽게 말하면 당장 돈이 되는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당좌자산은 외부에 보고할 때 사용하는 외부 보고용 통합표시 계정과 기타의 당좌자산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외부 보고용 통합표시 계정 과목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기타의 당좌자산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외부 보고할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은 평소에는 별도의 계정 과목들을 사용해 기록하고 관리하다가 재무상태표를 작성할 때 통합해서 보고되는 계정 과목으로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실게요. 먼저 첫 번째, 외부 보고용 통합표시 계정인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현금, 요구불 예금, 현금성 자산 이 세 가지가 합쳐진 계정 과목인데요. 현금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회계에서 장부의 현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적을 수 있는 것은 통화와 통화 대용증권입니다. 통화는 우리가 알고 있는 지폐와 동전을 이야기하고, 통화 대용증권은 이런 지폐와 동전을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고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증서를 이야기해요. 땡땡수표, 땡땡환, 땡땡표 등이 있는데 하나씩 알아볼게요. 자기앞 수표는 은행이 나한테 가지고 오면 현금으로 바꿔줄게 라고 찍어낸 종이를 말해요. 회계어로는 찍어냈다를 발행했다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은행이 자기 자신을 돈 주는 사람으로 정한 수표라고 해서 자기앞 수표라고 합니다.
이 자기압수표는 은행에 가져가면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으니 회계에서는 이건 거의 현금이니까 장부에 적을 때 현금이라고 적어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예시를 한번 들어볼까요? 주식회사 뷰티는 주식회사 올리브에게 판매용 화장품을 십만 원에 판매하고 자기압 수표를 받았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회사가 주식회사 뷰티라고 생각하고 회계 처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회사가 상품을 파는 상기업이니까 상품을 판매해서 수익이 발생을 했죠. 그러면 수익의 증가, 대변에 상품 매출 십만 원이라고 적어야 되겠죠. 그리고 자기압 수표를 받으면 우리 장부에 뭐라고 적는다고 했었죠? 그렇죠. 현금이라고 적는다. 그래서 차변에 현금 십만 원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기압 수표가 은행에서 발행한 수표라고 하면 당좌수표는 당좌예금이라는 통장을 가진 회사가 발행해주는 수표예요. 당좌예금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자세하게 보도록 하고, 결국 당좌수표도 누가 발행하느냐의 차이인 거지 은행에 가져갔을 땐 현금으로 바로 바꿀 수 있는 증서라는 건 변함이 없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이런 당좌수표를 받았을 때는 현금이라고 적어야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주식회사 뷰티는 주식회사 올리브에게 판매용 화장품 십만 원에 판매하고 당좌수표를 수취했다. 우리 회사가 뷰티라고 생각하고 회계 처리를 하게 되면 동일하게 상품 팔아서 수익이 발생했으니까 대변에 상품 매출이라고 적고, 당좌수표를 받으면 장부에 뭐라고 적는다? 그렇죠. 현금이라고 적는다. 우편환 증서, 환증서 등은 은행의 계좌를 가입하지 않고도 현금을 보낼 수 있는 제도의 증서예요. 수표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즉, 수표와 마찬가지로 받았을 때 장부에 현금이라고 적는 거죠. 만기 도래 공사채 이자표와 배당금 지급 통지표를 보기 전에 앞으로 많이 나올 개념이니까 유가증권에 대해서 알아보고 갈게요. 유가증권의 한자를 풀이해보면 있을 유, 값가, 증거증, 문서권, 즉 가치가 있는 증거 문서라는 뜻인데, 쉽게 말하면 돈이 되는 문서, 회계어로 하면 재산적 이익을 받을 자격을 나타내는 증거 문서라는 뜻입니다. 유가증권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화폐증권과 자본증권으로 나눠집니다. 말이 너무 어렵죠? 화폐증권은 쉽게 말하면 앞에서 배운 수표, 환, 그리고 차후에 배울 어음 등과 같이 화폐와 거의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증서를 말해요. 그리고 자본증권은 이제 배울 주식, 채권 등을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배우는 회계에서는 이 자본증권만 유가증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먼저 주식에 대해 알아볼게요. 주식을 알려면 주식회사의 개념에 대해 같이 이해하시면 좋아요. 제가 화장품을 판매하는 회사를 차리고 싶어요. 회사를 차리는데 십억 정도의 돈이 필요한데 제가 돈이 많아서 제 돈으로만 회사를 차릴 수 있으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 저는 돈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회사를 차리는 회사의 목적, 이름 등의 기본적인 내용과 규칙을 정한 후에 저희 회사에 투자할 사람들을 모읍니다. 이것을 주주 모집이라고 해요. 사람들에게 돈을 투자를 받고 투자를 해준 사람들에게 당신은 우리 회사의 주인입니다 라는 증명하는 서류를 줍니다. 그게 주식이에요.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주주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세운 회사를 주식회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주식회사는 회사를 운영하면서 돈을 많이 벌게 되면 전부 다 대표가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되는데 이 돈을 배당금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유가증권인 채권을 알아볼게요. 여기 A가 있습니다. A는 어떤 목적으로 돈이 필요해요. 그래서 종이에 씁니다. 이 종이를 A에게, 즉 나에게 십 년 뒤에 가지고 오면 천만 원을 주고 매년 이자로 십만 원씩 주겠음. 그리고 이 종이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돈을 모읍니다. 쉽게 말하면 A가 다른 사람들에게 돈을 빌리기 위해 지금 나에게 돈을 빌려주면 나중에 갚겠다고 쓴 증거 문서죠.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A에게 돈을 받을 수 있는 증거 문서입니다. 이 종이를 회계에선 채권이라고 합니다. A는 정부, 공공단체와 주식회사 등이 될 수 있는데 A가 정부일 때는 국채, 공공단체일 때는 공채, 주식회사의 채권은 회사채, 줄여서 사채라고 부릅니다. 이러한 채권은 주식과 다르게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기한이 정해져 있고 이자도 정해져 있습니다. 주식과 채권을 정리한 표예요. 우리는 여기서 주식은 만기가 없고 채권은 만기가 있다는 것과 주식은 내가 회사에 투자한 원래 금액을 보장해주지 않고 회사가 돈을 많이 벌면 배당금을 준다. 그리고 채권은 종이에 적혀있는 금액을 보장해주고 정해진 이자를 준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통화대용증권으로 돌아와서 만기가 도래한 공사채 이자표는 장부에 적을 때 현금이라고 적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공사채는 공채와 사채를 합한 말이고 실제로 공사채는 이렇게 생긴 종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천만 원짜리 공채를 샀고 일 년이 지날 때마다 이자를 받을 수 있는데 이 밑에 달려있는 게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쿠폰이에요.
이 쿠폰을 이자표라고 하는데 이 쿠폰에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기한이 적혀 있고 이 기한이 다 됐다라는 걸 만기가 도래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만기가 다 된 이자표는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종이니 가지고 있는 회사 입장에서는 현금이라고 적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만기 도래 공사채 이자표는 장부에 뭐라고 적는다? 현금이라고 적는다. 그리고 주식을 가지고 있게 되면 회사가 돈을 잘 벌었을 때 뭘 준다? 그렇죠. 배당금을 주죠. 그럼 이번 연도에 배당금을 얼만큼 주겠습니다 라고 하는 종이가 배당금 지급 통지표예요. 마찬가지로 곧 현금이 되니 장부에 적을 때 현금이라고 적는다. 자, 여기까지 장부에 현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적는 통화와 통화 대용증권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그럼 우리가 현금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현금이라고 적으면 절대 안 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선일자 수표. 어? 선생님, 수표는 현금이라면서요. 근데 왜 선일자 수표는 현금이 아니에요? 자, 이것의 차이를 알려면 수표와 어음이 어떻게 생겼는지 둘의 차이점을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수표는 우리가 앞서 봤던 것처럼 이 수표를 은행에서 찍어낸 날짜, 즉 발행일자와 금액 등이 적혀 있고, 어음은 뒤에서 한 번 더 나오겠지만 간단하게 설명하면 돈을 주겠다고 약속한 증서예요. 그래서 이 어음을 발행한 날짜와 언제까지 줄게 라고 약속한 날짜, 즉 지급기일이 적혀 있어요. 지급기일은 만기일이라고도 하는데 수표는 발행일 기준으로 바로 은행에서 돈으로 바꿀 수 있고, 어음은 발행일이 아니라 지급기일까지 가지고 있어야 돈으로 바꿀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죠. 그렇다면 선일자 수표는 어떤 수표냐? 오늘 날짜가 이천이십 년 삼월 십오일인데 수표의 발행일자를 미래의 날짜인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로 써서 발행을 하는 거예요. 그럼 삼월 십오일의 기준에 오늘에선 이 수표는 돈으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없죠. 사월 십오일까지 기다려야 되겠죠. 즉, 이런 미래의 날짜로 발행한 수표를 선일자 수표라고 이야기하는데 현금의 성격보다는 어음의 성격이 더 크죠. 그래서 뒤에서 배울 어음을 받았을 때 장부에 적는 계정 과목으로 회계 처리를 하게 됩니다. 우표, 수입인지, 수입증지도 현금이 아닌데요. 우표는 우편요금을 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정부에서 증명하는 증표이니 현금처럼은 당연히 쓸 수 없겠죠?
차후에 배울 비용으로 처리하게 됩니다. 수입인지는 정부가 발행해준 수수료 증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입증지는 대법원에서 발행해준 수수료 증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둘 다 현금이 아니라 현금을 냈다는 것을 증명하는 증표이죠. 차용증서는 돈을 빌려주고 받은 증서로 장부에 적을 때는 현금이 아니라 내가 돈 받을 권리, 돈을 빌려주고 돈 받을 권리가 생겨서 대여금이라는 계정 과목으로 적게 됩니다. 휴, 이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현금이 끝났네요. 우리가 생각하는 현금보다 훨씬 많은 것들을 회계장부에 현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해서 적게 되는데 잘 알고 있어야 되겠죠?